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푸른 풀밭에 웃게 하시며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시네.
내 영혼을 구원하시오니 내게 감사함이 넘치나이다. 나로 하여금 모든 고난을 참게 하시며 하늘의 평안을 있게 하여 주시네. 하나님이 함께 하시오니 내게 두려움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땅에 살아도 진리 안에서 이기고 이기게 항상 능력 주시네.
안녕하십니까. 오월 이십팔일 방송을 시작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 말씀 참고할 텐데요. 이십사 장 십사 절 말씀을 먼저 읽고 십오 절을 읽겠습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너무 중요한 말씀이죠. 이 말씀하신 다음에 십오 절을 말씀하시는데요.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지요. Ὅταν οὖν ἴδητε τὸ βδέλυγμα τῆς ἐρημώσεως τὸ χρῆδεν 야 다니엘 그 에트 ἔστως ἐν ὁ τὸ ἅγιο ὁ ἀναγνώσκων νοείτω. 멸망이라고 번역된 단어가 관사와 함께 ἐρημώσεως입니다. 그리고 가증한 것이라고 번역된 단어도 관사와 함께 τὸ βδέλυγμα입니다. 멸망이란 뭐고 가증한 것인가?
거룩한 곳에 그랬는데요. 엔 호포 아기온이니까 거룩한 안에 에스토스, 에스토스 완료분사 등 세워졌어요. 자, 이게 어떤 말씀이냐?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했는데, 멸망이라는 단어와 가증한 것 그리고 거룩한 곳 안에가 어떠한 것인지 알지 못한다면 깨달을 수가 없다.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강론을. 자, 이 말씀을 하시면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로 삼십사 절을 말씀하시는데요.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자, 가지가 연해지고 잎사귀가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때를 분별할 수 있다는 말씀이죠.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이루리라. 자, 무화과 나무 비유가 뭘까요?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 무화과 열매를 맺을 때도 안 됐는데 무화과 나무에게 열매를 구한다면 주님께서는 무지막지한 주님이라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무슨 말씀일까요? 때가 아닐지라도 그 다음에 요한복음 사 장 삼십오 절 말씀을 읽으면은 더 자세히 알 수가 있어요. 무화과 열매 때가 아니더라도 항상 열매를 준비하고 있어라. 이런 의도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삼십오 절 말씀 읽을까요? 너희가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보십시오. 아직 추수할 때가 안 됐어요. 그런데 휘어 추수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셨네요. 이거는 뭐냐? 지금 추수할 때 우리 인간의 생각은 추수할 때가 넉 달 넘었어요.
또 무화과 나무는 잎사귀가 연하여지면 열매를 맺는다는 게 일반 상식이에요. 이처럼 일반 상식으로는 하나님의 때를 알 수가 없다. 그러므로 너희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내용이 이루어질 것을 소망한다면 미리미리 갖추고 있어라, 이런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사 절로 삼십칠 절 말씀 읽을까요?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이 부분 원문을 보면 좋습니다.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내 말은, 한글 성경은 단수로 되어 있는데요. 원문을 보면은 복수입니다. 내 말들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무슨 말일까요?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는데 곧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노아의 때와 생각하지 않은 때, 알지 못한 시간에 주께서 재림하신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우리 일반 상식으로 주님이 언제쯤 재림하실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그때를 위해 준비한다면 구원받을 자가 없다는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이 절 말씀 읽을까요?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할 것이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여기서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육체가 소마냐 아니면 사르크스냐 하는 것은 문맥을 보면 알 수가 있겠죠. 사르크스입니다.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시리라 그랬습니다. 택하신 자들이 에클렉투스입니다. 말씀에 연합된 자들. 그러면 말씀에 연합된 되어졌다 한다면 뭐 그날들을 감하고 자식할 필요가 없겠죠. 가정에 있는 자들을 완성될 때까지 감하신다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주님이 재림하시기 이전에 어떤 사건이 일어날 것인가를 성경이 말씀하시는데, 성경에서 역사적으로 나타나는 사건을 통해서 그때를 계산한다면 이미 구원은 늦는다는 말씀입니다. 그 이전에 준비되어 있어야 됩니다. 준비된 사람들은 환난과 관계없이 주님을 맞이하게 되는데 중요하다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다르게 표현하자면 준비된 사람은 심판을 받았느냐 받지 않았느냐의 차이점이라는 말씀. 준비된 사람은 환난과 관계없이 주님을 맞이하게 되는데, 너희들이 계산하는 방법으로 너희들이 상식으로 주님이 재림하신다 해도 구원에 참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에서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에트네스니까 민족보다는 이방인이 좋습니다. 모든 이방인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먼저 온 세상에 오이쿠메에 전파되리니, 세상이라고 번역합니다. 그때에 토텔로스가 오시리라. 끝이 오리라 하고 토텔로스가 오리라고는 간극 차이가 너무 큽니다. 끝이라고 한다면 시간 부사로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원문은 명사로 말씀하셨어요. 토텔로스. 토텔로스는 누굴까요? 계시록에 보면 요한복음에 보면 토텔로스가 어떠한 실체라는 것은 그리스도입니다. 내 그리스도가 실이라고 선 어? 환난이 시작될 때 토텔로스가 오시면 환난의 시작입니다. 그러면 이 토텔로스를 영접한 자들은 환난 받는다 안 받는다 환난과 관계없다고 말씀드렸죠. 환난 끝에 주님이 재림 원수를 갚으십니다. 원수를 갚으시니까 죽은 자들이 많겠죠. 그래서 죽음이 있는 곳에 독수리가, 이 말씀하신 다음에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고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에서는요, 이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배우라고 말씀합니다. 무화과 나무 때가 아닌데 주님께서 무화과 열매를 요구하십니다. 그런데 열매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주하십니다. 예수께서 이성적으로 맞지 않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성으로 맞지 않는 말씀인 것 같지만 이 말씀을 통해서 무엇인가 우리들에게 메시지를 전합니다. 무화과나무 비유를 때가 이르지 않았다 할지라도 열매는 항상 가지고 있어야 돼. 열매를 항상 가지고 있다라는 것은 나의 구원의 완성이고, 또 구원을 필요로 하는 자에게 줄 수 있는 준비, 갖추어 있는 상태여야 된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일 절 이하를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해서 이십사 장이 끝나고 이십오 장에서 여러 가지 비유를 통해서 그때 일어날 사건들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 일어날 멸망에 가증한 것에 대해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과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통합성경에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과 누가복음 이십일 장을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 통합성경을 여셔서요. 두 칸으로 나누시고 좌측에는 마태복음, 우측에는 누가복음, 저는 이렇게 나눴습니다. 먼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에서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누가복음에서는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맥락을 같이 하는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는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 끝이 오리라는 말씀이 있는데, 누가복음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에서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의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것은 읽는 자는 깨달을지어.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세워진 것을 보거든 이랬는데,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예루살렘이, 여기 예루살렘은 마태복음에서 말씀하시는 거룩한 것입니다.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의 차이점은 거룩한 곳에 멸망에 가증한 것, 곧 우상이 세워지죠. 그런데 이 예루살렘을 군대들이 에워싸버려요. 그러면 이 예루살렘은 뭐냐면 안에서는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세워져서 하나님을 알 수가 없는 상태인데 군대들이 둘러싸워버렸네요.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육 절 이하에서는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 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고 들어가지 말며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누가복음에서는 이십일 장 이십일 절에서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있는 예루살렘의 거룩, 예루살렘의 멸망에 가증한 그것이 세워지고, 그것이 세워진 예루살렘의 군대들이 포로당한다면 이런 사건이 오기 전에 하고요. 무화과 때가 아닌데도 무화과 열매 가지고 있어라. 이 말씀이에요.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주님이 언제 재림하실 것이다. 아, 지금 뭐 지진 기근이 일어나니까 주님이 재림하실 때다. 지금 심판의 때다. 이렇게 많은 말들을 하는데 거기에 대한 대비책을 말하여 준비하도록 메시지를 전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그러니까 열심히 예수 믿어라, 열심히 기도해라. 그것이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열매를 갖추고 있는 상태가 될까요? 말세로 마지막 때, 심판, 주님의 재림, 이런 용어들은 잘 사용합니다만 사실 그때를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하는 것에 대해서는 딱히 말해주는 사람이 많지 않다. 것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멸망으로 번역된 단어가 이공오공 에레모시스입니다. 약탈, 황폐이고요. 이십사 장 십오 절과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 절에 멸망이라는 단어가 같아요. 자, 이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거룩한 곳에 예루살렘에 멸망의 가증한 것이 세워지고, 누가복음은 예루살렘이 군대의 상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에서는 거룩한 곳이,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 절도 예루살렘이 초점, 성 안과 성 밖이 완전히 이 살아날 어떤 구멍이 없어요. 안에서 밖에서. 이런 상황에서 살아남을 사람이 있을까요? 그래서 이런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이런 사건과 관계없는 사람이 되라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 사건이 지금 우리 언제 올지는 몰라요. 언제 우리 앞에 닥칠지 몰라요.
어제 아침에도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 성도라 한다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 전체를 한 폭의 그림으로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어떤 사건이 일어나면 이 한 폭의 그림 중에서 어느 부분에 해당, 마태복음은 그 부분, 요한복음은 어느 부분, 히브리서 어느 부분, 이럴 걸 알 수 있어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루살, 아, 죄송합니다. 애굽에 있을 때하고 광야에 있을 때하고 가나안에 있을 때하고 구분할 수 있었던 것, 그리고 그때마다 일어나는 사건 구분할 수 있었던 것처럼 성경 전체도 그와 같이 있어야 된다. 여기서 이제 에워싸이다 그랬는데, 이 에워싸이다라고 번역된 단어가 스트롱 넘버 이천구백사십사 번 키쿨루 메넨인데 현재분사 수동태, 포위된 상태, 수동태. 그리고 에워싸이다 이 키쿨레오가 계시록 이십 장 팔 절에서 성을 두루매 한 단어하고 같습니다. 에워싸이는 것하고 두루매하고 한글 표현은 다른데 원문은 스트롱 넘버 이천구백사십사 번으로 똑같습니다. 그러면 계시록 이십 장 칠 절로 구 절을 읽겠습니다. 방송이 소리가 가끔 끊긴다고 그러는데요. 이건 저도 어떻게 할 수가 없고요. 지금 방송하는 프로그램이 베타 버전이에요. 시험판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원활하지 못합니다.
자꾸 자꾸 말소리가 끊어지고 붙었다 그러거든요. 그런데 처음에는 괜찮다고 왜 그러, 지금은 이러느냐. 그래서 그것도 저도 모르겠네요. 어떤 불편하더라도 이 프로그램, 이거 외에는요, 이 프로그램 외로 다른 프로그램을 사용하려면 돈을 주고 사야 되고요. 컴퓨터 사양도 더 좋아요. 이거 제가 이 컴퓨터를 굉장히 좋은 걸로 산다고 샀는데 인터넷에서 검색해서 보니까 유튜브로 방송하려면은 트위터나 이런 데로 최고 사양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 거금을 들여, 거금을 들여서 쉬운 대로 씁니다. 계시록 이십 장 칠 절에 보면은요, 두루매라고 말씀하셨는데 있습니다. 천년이 참에 사단이 그 옥에서 놓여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곡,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바다 모래 같으리라. 저희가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루매 그랬어요. 이 두루매가 퀴클리 에워싸다는 얘기. 누가? 사단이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저희를 소멸하고 또 저희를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 못에 던지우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상에 세워진 그곳에 있다 한다면 구원이라는 용어 자체를 생각을 해 사람성이 호의까지 되었기 때문이에요. 그런가 하면 이것으로 다 끝나느냐? 그렇지 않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원수들을 복수하실 를 복수한다 이렇게 표현하면 너무 무지막지하고요. 하나님께서 심판을 집 우리는 심판의 대상이 아니고 심판의 주체가 됩니다. 누구하고? 그리스도와 함께. 그러니까 빨리 말씀의 실체가 돼야 됩니다. 믿습니다 하면 안 돼요. 믿음이라는 실체가 돼야 됩니다.
기도합니다. 기도합시다가 아니라 기도 자체가 돼야 돼요. 성경, 한글 성경에서는 키클로가 에오사이다, 두루메다라고 다르게 표현됐는데 원문은 하나라는 거. 이것이 가장 큰 문제가 되래요. 왜냐하면 계시록 이십 장인데요. 특히 이십 장 칠 절에서 이 천년이라는 천년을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하는 문제가 신학적 아니 아니가 아니라 교리적으로도 문제가 많아요. 이 부분은 좀 그냥 건너뛸까 하다가 짧은 지식이지만 잠깐이라도 좀 살펴봐야 되겠다 생각이 돼서 잠깐 읽겠습니다. 계시록 이십 장 삼 절 읽겠습니다. 아, 이건 내일 아침에 계속하죠. 하다가 또 끝나버리면 내일 아침에 다시 설명을 해야 되니까 오늘 여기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이 원활하지 못하고 듣기 참 거부감에는 신경 세워지거든요. 참고 인내하고 좋은 때가 소망해서 합시다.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